지난주에 의해서 영적 전쟁이 어디서 일어나느냐? 첫 번째는 우리의 마음에서 일어나고, 두 번째 전장, 전쟁터는 가족입니다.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. 내가 온 것은 아들과 아버지, 그리고 딸과 어머니 사이에, 그리고 며느리와 시어머니 사이에 분쟁, 불화하게 만들기 위해서 내가 왔다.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, 믿는 가족과 안 믿는 가족, 믿게 만들려고 하는 시도와 절대로 안 믿고 믿는 너도 못 믿게 하겠다고 만드는 그 세력, 그 사이에 전선이 형성됩니다. 여러분, 두 세계가 존재하니까 공존할 수 없는 세계는 반드시 갈등을 일으키게 되어 있습니다. 삼십칠 절에 보니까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, 아들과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않다. 삼십팔 절에는 조금 더 나아갑니다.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않다. 또 한마디 더 합니다. 삼십구 절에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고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을 것이다. 그러니 여러분, 안 믿는 사람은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. 복음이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. 당연히 충돌이 일어나죠. 싸움이 일어나는 것입니다. 영적인 싸움이 일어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싸움에서 밀려야 되겠습니까? 사랑하는 가족이기 때문에 천국으로 데려가야 되겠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야 되겠고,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목숨 걸고 이거 해내라는 주님의 말씀 아니겠습니까? 무기를 세 가지를 주십니다. 첫째, 예수의 이름을 주십니다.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내 이름을 너희들에게 줄 터인데 그 이름으로 행하면 그 사람을 반드시 도와줄 것이다. 이름을 딱 주십니다. 예수 이름이 나와 함께합니다. 이름이 함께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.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. 타협하시면 안 됩니다. 예수 이름으로 당당하셔야 돼요. 두 번째 무기는 축복기도입니다. 얼마나 얄밉고 얼마나 화가 나고, 그러나 여러분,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축복해야 합니다. 우리의 가족을 위해서, 우리의 가슴을 아프게 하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가 해야 될 기도는 복을 빌어주는 기도. 그 사람이 받을 만하면 받을 것이고 안 되면 돌아오는 것입니다. 세 번째 무기는 사랑의 감동입니다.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는 사람 보면 너무너무 좋아하시고 감동하십니다. 계명의 핵심이 사랑하라는 것입니다. 내가 너를 사랑한 것처럼 사랑하라. 이 감동이 바로 복음과 은혜가 흘러들어가는 통로가 됩니다. 그래도 참고, 그래도 헌신하고, 그래도 사랑하고, 그리고 축복하고, 예수 이름으로 나는 이겨낼 거야. 이겨내서 지켜내야 되는 것입니다. 끊임없이 욕심부리고 날 위해서, 날 위해서, 여러분, 그게 가정을 깨놓는 것입니다. 가정에서 충족이 안 되니까 밖을 맴도는 것입니다. 딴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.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함과, 그리고 줌으로, 나눔으로, 섬김으로, 손해봄으로 그 안에서 누리는 하나님 주시는 비밀스러운 행복을 경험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 세상이 좋아집니다. 그 싸움입니다. 이 싸움을 잘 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이 싸움에서 이길 수 있도록 우리 가족들을 이름을 부르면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.